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2023년 7월 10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먼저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현재 한반도에 대류운이 분포해 있는 강원, 경북, 경남 일부 지역, 서해 남부 해상에 강수에코가 관측되고 있으며 강수 강도가 강한 곳은 낙뢰도 함께 관측되고 있습니다. 준저고도 자료에서는 중부지방 일부 지역과 경상권 일부 지역에 1500피트 미만 저고도 구름이 많겠으며 그 외의 지역도 3000피트 내외 하층운이 관측되는 곳이 많겠습니다. 시정은 현재 강수 강도가 강한 지역을 중심으로 1에서 5km로 나타나고 있으며 강수가 없거나 약한 지역은 VFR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서해 5도를 포함한 서해 북부 해상에 해무가 분포하고 있습니다. 현재 바람은 강수해코 주변으로 30노트 이상의 강풍이 부는 곳이 있으며 그 외의 지역에서는 5에서 10노트로 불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지상 시정 예상도에서는 일부 서해상과 남해상에 시정 저하가 나타나겠습니다. 그리고 강수로 인해 내륙 지역도 단속적으로 시정이 낮아지겠습니다. 오늘 착빙은 없겠으며 난류는 오늘 1000에서 4000피트 고도에서 해안을 중심으로 보통 내지 심한 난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강수 예상입니다. 북쪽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늘 일부 서해상과 내륙 대부분 지역에 강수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지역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많은 곳은 100mm 이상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저고도 구름이 많겠습니다. 북쪽에 위치한 기압골로 인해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강수도 있는 데다가 상층의 찬 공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저고도 구름이 생성되겠습니다. 강수가 일시적으로 강하게 내리는 지역은 특히 실링이 더 낮아지겠으며 1000에서 2000피트 실링인 곳이 많겠습니다. 또한 오늘 대기가 불안정하여 적란운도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 한반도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 영향으로 서해상 일부 지역과 내륙 지역에 강수가 있겠습니다. 하층의 따뜻한 공기와 상층의 차가운 공기로 인해 대기가 매우 불안정하겠으며 비가 내리는 지역과 그 주변에는 낙뢰와 돌풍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고도 운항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해당 지역 기상정보와 레이더 영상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7월 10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